뭘 하시는지. 여기 꽃대 하나 있는가요, 여기? 오,
아니요.
진달래. 소나무는 돌밭에 잘 자라니까 될 거예요.
얘는 빼야 될 것 같은데요. 빠질라나? 안 내려가.
돌이 많네. 완전 돌밭인데? 곡괭이 가올까?
이거 하나는 빼야 될 것 같아.
자, 곡괭이 가져올게. 아유, 큰 돌 두 개 뺐네. 바로 소나무 심어?
잘라야 돼.
이 분재 소나무를 관리가 안 되는 관계로 땅에 심는다고 합니다. 한 시가로 한 10만원? 화분 빼고 10만원짜리인데 저희 가면 5천원짜리로 둔갑하겠죠? 자, 이거 빼가지고 지금 뺄까? 자, 바로 빼면 된다. 쑥, 쑥.
안 빠지는데.
아, 잠시만. 우와. 오, 뿌리가 많이 났네. 뿌리가 많이 났어. 좀 약간 틀어야 되겠는데? 아, 뿌리가 이렇게 났는데 뿌리를 잘라줬어야 되는데, 애초에. 그래야 지금 자르자. 뿌리를 잘라내자. 왜냐하면 위에 솔잎이 별로 없어. 지금 상태가 그래. 자, 여기다가 상토를 좀 넣고 하자. 너무 낮은데? 너무 낮은데?
그러니까 흙을 가져와야지.
이렇게 딱 위치 맞춰가지고
응. 응.
용토, 이걸 분갈이용 용토를 땅에 좀 붓고 수평을 맞춰가지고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됐어. 잠시만. 잠시만. 자. 가위 있는데 안 되는 가위로. 보자. 가위 보자. 가위를 좀 잘라내. 아, 이 뭐야? 산삼도 아니고 산삼뿌리도 아니고 이게 뭐야? 아우, 정말. 아우, 힘들어. 좀 더 붙고, 좀 더, 저 벽 쪽으로 좀 더 부어야 될 것 같은데. 밑에를 잘 채워줘야지 이게 뿌리가 또 내려가지. 자, 그대로 얹어보세요. 위치는 이쪽으로 보게. 이쪽. 예. 오케이. 잠시만. 아, 이쪽으로 이렇게 되게끔. 자, 밑에 받치죠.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이제 요 용토 그만하고 이 흙으로 10만짜리 같으면 비싼 나무인데 거의 뭐 5천원짜리를 만들어버리네. 또 포리똥 나무도 3만짜리 땅에 묻어붙고 뒤쪽으로 흙을 좀 많이 놔야 될 것 같아. 여기에 공중에 떴어. 이 뒤쪽에 그 흙 맞네. 이쪽에. 많이 놓고 물 부으면 쭉 들어간다. 흙을 뒤쪽으로 더 많이. 소나무가 이쁘네.
여기에 에메랄드 그린 있고, 스카이로켓이 두 그루 있고, 그 다음에 저 사이에 수국이 쭉 심어져 있죠. 그 가운데 뽕나무가 있어 가지고 그늘을 만들어주면 그 밑에서 꽃이 많이 필 것 같습니다. 약간 마당의 정원이 이쁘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 같네요. 완성되었습니까? 이제 물만 부으면 되겠네요. 오늘도 블루베리 마무리 했고, 이제 이거 판 거 이거 진달래? 참, 진달래 맞지? 이거 저쪽으로 또 옮기는 작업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